제가 오늘 레이 언니한테 한 세 가지 한국어를 알려줬어요. 자, 첫 번째 한국어는 물물 교환인데요.
지지 마, 지지 마.
다 이거 다이브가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요. 여기 삼겹살 도시락이 이렇게 있고 여기 갈비 도시락이 이렇게 있었어요.
알겠어, 알겠어.
이제 레이 언니가 두 개가 다 먹어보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레이 언니가 삼겹살 두 개를 나한테 줬어.
내가 골랐는데.
갈비 두 개를 가져갔어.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물물 교환이라고 합니다.
갈비죠. 물물 교환이라고 한다.
그리고 우리가 리허설을 너무 열심히 한 거지. 자, 춤을 춰요. 리허설 너무 열심히 했어.
2, 1, 10, 9, 8, 7, 8.
9,
오케이.
무대를 잘 본 다이브라면 지금 이해했어요. 춤을 너무 열심히 춘 거지. 그리고 대기실에 내려왔어요. 근데 너무 힘들어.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기진맥진이라고 한다.
기진맥진. 그래서 오늘은 저는 한국말을 세 가지 배웠답니다.
맞아요. 기진맥진, 물물교환, 시시하다.
물물 교환 시시하다.
제가 요즘에 레이 언니한테 한국어 제일 많이 알려주는 한 사람이에요.
뺨, 뺨. 물개 박스. 찹쌀도 오랜만에.